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아마 이십사 년도 이백팔십구 일째 되는 날이 아닌가 싶어요. 음, 요즘 날짜 가는 걸 자꾸 잊어버려 가지고요. 아무튼 오늘은 시월 십칠일입니다. 아마 목요일인 것 같고, 지금 시각은 여섯 시 반에서 예, 저녁 일곱 시 되어가는 똑같은 시간입니다. 예, 어제 언론 뉴스 보도에 의하면 오늘이 이제 이십사 년도 가장 해와, 해와 참 달과 지구가 가장 가까워지는 그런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한 열 시쯤부터는 땡그란 아주 왕 대보름달이 뜬다고 하는, 예, 슈퍼문이 뜬다고 하는 그런 날인데요. 아, 지금 슈퍼문이 아마 왼쪽에 낮게 뜨고 있을 텐데, 예, 제가 보이는 위치에서는 현재, 예, 달은 안 보입니다. 그렇지만 대충 어디 있는지는 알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저녁 시간에 이렇게 뉘엿뉘엿, 네, 그윽하게 이렇게 지금 저녁 노을이 이렇게 살짝 내리고 있는데요. 뭐 해는 지금 이제 뭐 저 등대 끝에 걸려 있는데, 서해바다의 특징, 예, 저녁 때만 되면, 예, 구름이 깔린다, 서쪽에. 예, 대신에, 예, 빈 공간 하늘에는 이렇게 노을이 이렇게 이렇게 비칩니다. 예, 철새들이 지금 날아가고 있는 소리도 이렇게 들리고 있죠. 예, 요즘 뭐 전국 어디로 가도, 예, 가을 철새들이, 예, 많이들 날아다닙니다. 곳곳에. 예, 서산뿐만 아니다. 제가 뭐 경기도도 한번 종종 가는데요. 거기도 가면 철새들 소리가 뭐 시끄러워요. 네, 은은히 내리고 있는, 예, 그윽한, 예, 그윽한 눈빛처럼 이렇게 내리고 있는 이십사 년도 시월 십칠일 날에 저녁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 지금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현재. 네, 그래서 좀 락을 시켜야 되겠네요. 예, 좀 색상이 똑같기 때문에 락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줌으로 이렇게 당기면 이런 모습입니다. 예, 좀 더 강렬하게 노을을 좀 표현하려면 조금 더, 예, 어둡게 밝은 쪽을 눌러서 어둡게 좀 세팅을 해서 락을 시키면 됩니다.
예, 이렇게 조금, 조금, 조금 어둡게 했습니다. 그리고 락을 시켰습니다. 노출 락을 시켰습니다. 저기 지금 외로운 별 하나 떠 있는데, 예, 상당히 그래도 밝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런 은은한 그윽한 잔잔한 노을 좋습니다. 예, 파도 이렇게 보시면, 예, 파도가 아주 서서히 이렇게 밀려오죠. 바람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파도가. 아따, 저 저녁 노을 예쁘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예, 삼 단, 예, 일 단, 이 단, 삼 단. 예, 태안반도 끄트머리 지금 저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아이, 날파리가 너무 지금 얼굴에 달라붙어 가지고, 예, 촬영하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예, 예, 바닷가는 원래 이렇게 갯벌 주변에 날파리들이 많습니다. 아, 꼭 무슨 층을 이룬 것 같죠? 예, 층을 이룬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좀 밝게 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 이 상태. 예, 이렇게 하면은 요 가운데가 지금 구름이 이렇게 깔려 있죠. 근데 거기가 무슨 그거 같아요. 우주에서 지구로 날아올 때 저 문을 통과해야 된다는 우주, 지구의 문인 것 같습니다. 지구와 우주와의, 예, 들고 들어가고 나가는 문인 것 같습니다. 야, 은은한 노을, 그윽한 노을, 아주 예술이네. 멋지네. 저건 눈썹 같은데요? 속눈썹. 예, 여성들의 속눈썹, 눈썹, 속눈썹, 네, 노을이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요 정도가 딱 현장의 모습과 똑같네요. 색깔이. 예, 아따야. 좀 있으면 이제 슈퍼문 올라오면 슈퍼문의 그 달빛 노을이 이제 이쪽에 이렇게 이쪽에 뜰 거예요. 이쪽에 이쪽에 뜰 겁니다. 예. 날파리가 오늘 상당히 훼방을 놓네요. 아따야, 노을 이쁘다. 이런 노을도 진짜 예술이에요. 이제 전체적인 모습을 찍으면 이제 이런 모습입니다. 현재. 그리고 현재 지금 방파제 높이가 한 지금 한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삼 미터 위에서 지금 바다를 향해서 다 저녁 노을 담고 있는데요. 잘못하다가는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항상 영상 촬영할 때는 주변에 뭐가 있나, 예, 보면서 이렇게 같이 주의 깊게 하면서 영상을 찍어야 됩니다. 아, 멋지다.
예. 요건 좀 밝고요. 요건 좀 어둡고, 예, 요건 좀, 예, 요 정도가 지금 현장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예, 아유, 멋진, 예, 눈썹 같은 저녁 노을, 이십사 년도 시월 십칠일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아름다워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와이드로, 최대 와이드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네, 이런 전경이죠. 예. 네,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포구에, 바닷가 포구에 잔잔한 슈퍼문이 뜨는 서해바다, 예, 태안과 서산바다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표준 모드, 표준. 요거는 이제 이 배 모드 되겠습니다. 이 배 모드. 예, 아유. 이 배 모드에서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줄이면, 예, 갈수록 이제 전체 모습이 나오게 되겠죠. 내일만 가면 또 이제 주말이잖아요. 요즘 가을 날씨가 정말 역대급으로 좋아요. 네, 아, 아따, 예쁘다. 아주 이 날파리가 아주 그냥 초점을 흐리게 만드네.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아, 예쁩니다. 네, 감사합니다.